김용빈은 과거 트롯 신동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곱상한 얼굴, 웃음기 머금은 표정, 노랗게 물들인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였습니다. 대구 수성초등 육 학년 김용빈은 얼핏 보기에도 또래 아이와는 달라 보였습니다. 초등학생답지 않은 놀라운 가창력으로 꽤 유명세를 탔습니다. 맑은 음색과 구성진 기교, 감정 처리와 무대 매너도 기성가수 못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또래에 비해 앳돼 보이고 몸매도 가냘펐지만 무대에 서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현란한 춤으로 관객을 단번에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어릴 적부터 소리꾼의 끼를 발휘한 김용빈은 네 살 때 어린이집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는 동요를 단번에 따라 불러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 유치원 시절 음악학원에 다니면서부터 노래 실력이 급성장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가요무대 등이 방영되면 티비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을 트롯 가수로 이끈 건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매니저인 할머니와 고아원과 양로원 등을 방문하여 위문 공연을 가지면서 실전 감각을 익혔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출연 전 아침마당에서 할머니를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한 편인 김용빈은 할머니 이야기가 나오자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할머니가 미용실을 하셨기 때문에 트로트를 자꾸 듣게 되어 가수의 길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할머니 꿈이 가수라 그 꿈을 이루려 하고 있다며 할머니를 향한 남다른 애정을 표했습니다. 김용빈은 할머니와 함께 출연했던 과거 영상이 나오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침마당에서 김용빈은 할머니의 부고를 전했습니다. 두 달 전 돌아가셨어요. 울지 않으려 하는데 할머니가 많이 아프셨어요. 한 육 개월, 칠 개월을 아프셨는데 나중엔 걸음도 불편하셨다며 눈물로 말을 잇지 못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마음을 추스린 김용빈은 하늘에 계신 할머니에게 앞으로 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 손에 길러진 김용빈에게 할머니는 엄마이자 아빠였습니다. 이천사 년은 김용빈에게 하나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서울대공원 야외음악당에서 열린 남인수가요제에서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당시 이별의 부산정거장으로 청소년 부문 대상을 수상했고, 그를 지켜본 전문가는 몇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천재성을 타고났다면서 남인수 선생의 뒤를 이을 제목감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부터 김용빈은 양로원 봉사활동 등 백칠십여 차례 공연 무대에 섰습니다. 할머니 이추리 씨는 매니저 역할을 하며 대구와 서울을 오갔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좋아해 수백, 수천 곡을 외울 정도로 늘 노래, 그런 능력은 최연소 에스비에스 도전 천곡 우승자라는 타이틀을 가져왔습니다. 이천팔 년 대구 출신 트로트 신동 김용빈은 일본 도쿄로 건너갔습니다. 김용빈의 목표는 일본 가요계 진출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성공을 위해 매일 아홉 시간씩 일본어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절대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당시 트로트 신동이 넘쳐나는 시대에 실력 없이는 그저 일회용 가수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천구 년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좋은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발라드나 댄스, 록 같은 장르는 쉽게 질리지만 트로트는 한 번 들으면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요. 트로트를 십 대들도 관심 있어 하는 장르로 만들고 싶어요. 반짝이 티셔츠, 보석 목걸이, 팔찌를 찬 김용빈은 트로트 삼매경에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외모는 영락없는 십 대지만 그는 보아나 동방신기가 아닌 태진아와 하춘화에 열광했습니다. 친구들은 그에게 넌 다르다, 신기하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들이 트롯을 듣지 않자 김용빈은 발라드나 락, 댄스곡을 불러줬습니다. 당시 유행했던 윤도현의 사랑했나봐, 주얼리의 슈퍼스타, 채연의 둘이서도 불렀습니다. 한창 공부할 나이 아니냐는 물음에 김용빈은 제 라이벌은 보아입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보아 누나처럼 트로트로 한류스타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저희 꿈입니다. 왜냐고요? 공부보다 노래가 더 좋으니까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후 사 년이 흘러 이천십삼 년에 김용빈은 가요 무대에 올랐습니다. 스물한 살의 나이로 가요 무대에서 이미자의 아네모네를 열창하며 성숙한 트로트 왕자가 되었습니다. 스물한 살 미소년의 모습을 간직하며 가수 이미자의 노래를 불러 방청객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김용빈의 소망은 존경하는 이미자 선생님과 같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김용빈은 트로트 X에 출연했습니다. 주병선의 칠갑산을 열창해 여덟 명의 프로듀서들의 만장일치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당시 김용빈은 소감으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게 쉽지 않지만 트로트 X를 통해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아 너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트로트 X는 이천십구 년 방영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보다 오 년이나 앞서 방송된 트롯 버라이어티 쇼였습니다. 김용빈은 방송 후 연락이 되지 않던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왔어요. 무엇보다 행사 섭외가 줄을 이어 행복하다며 지금까지 방송 출연을 종종 하기는 했지만 그때는 느껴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관심을 최근 너무 많이 받아 황홀한 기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용빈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했고 친할머니와 고모가 부모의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친할머니는 박춘섭 선생님이 트로트 가수로 데뷔시켜주겠다고 할 만큼 노래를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할머니 세대에는 트로트 가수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아서 결국 가수로 데뷔하지 못하고 포기하셨습니다. 그 때문인지 어렸을 때부터 친할머니가 트로트를 많이 들려주셨습니다. 친할머니의 영향 때문에 네 살 때부터 글씨는 몰라도 트로트를 곧잘 따라 불렀습니다. 김용빈은 그래서 트로트가 자신의 운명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로트 신동으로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학창시절을 남들처럼 보낼 수 없었고 변성기 때는 고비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아픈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트로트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트로트를 평생 할 거라는 생각으로 위기도 이겨냈습니다. 그러면서 제이의 나훈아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음악 전문 채널 엠넷 트로트 X 출연 후 김용빈은 갑자기 자취를 감췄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티비에서 사라졌고 활동을 멈춘 것입니다. 이십일 년차 가수로 활동하며 칠 년 동안 몸이 아파 긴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갑자기 공황장애와 강박증이 찾아왔고 무대에 설 수 없었습니다. 트롯에 대한 열정으로 차츰 회복하기 시작했고 칠 년이 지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전국의 트롯 실력자들이 경연하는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김용빈은 트롯 전국체전에서 결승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토팔로 불리는 진해성, 재하, 최양, 한강, 신승태, 오유진, 상호상민과 나란히 했습니다. 김용빈은 지금까지 올라온 것만으로도 꿈만 같고 생각지도 않았어요. 마지막 결승전인 만큼 나의 끼를 쏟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용빈은 선전 끝에 오 위에 올랐고 우승은 진해성, 준우승은 재하였습니다. 김용빈은 오 위 소감으로 꼴찌만 하지 말자는 마음이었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탈락 위기에 처했지만 당당히 토팔에 오른 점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떨어지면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내 이름이 불려서 깜짝 놀라 주저앉았어요. 남진은 김용빈의 이 노래는 갖고 있는 감성, 색깔을 충분히 들을 수 있었다. 깜짝 놀랐다. 할머니 응원이 컸을 텐데 오늘은 많이 울지 마라. 기쁜 마음으로 잘해서 할머니께 꼭 효도하시길 바란다. 정말 멋진 무대였다고 극찬했습니다. 김용빈은 할머니께서 이미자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신다. 늘 듣고 자주 불렀던 노래라서 할머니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노래를 하려고 했다. 이미자의 내 삶의 이유 있음을 선곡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트롯 전국체전 후속 예능에 출연하며 라디오에도 출연했습니다. 김용빈은 자타공인 얼굴 천재로 불렸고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종횡무진 활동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라디오 김혜영과 함께 출연한 김용빈은 라이브 무대를 꾸미며 절절한 보이스로 청취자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김용빈은 트롯 전국체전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물새 우는 강 언덕을 라이브로 소화했습니다. 네 살 때부터 트로트를 불러온 트로트 신동 출신인 만큼 깔끔한 보이스로 청취자를 사로잡았습니다. 트롯 전국체전과 매직유랑단을 마친 김용빈은 삼 년이 흐른 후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미스터트롯 삼에 참가를 결정했고 그의 등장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불리며 팬덤을 늘려나가고 있는 김용빈에게 많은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